반갑습니다. 187번 문제. 187번 문제도 여러분들이 시중에 나와 있는, 특히 여러분들이 많이 풀어보는 센이나 RPM에 수록되어 있는 겁니다. 항상 형태 꼴을 기억하라고 있었죠, 우리 친구. 보겠습니다. 세 양의 실수. 조건은 공짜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세 양의 실수 x, y, z가, 오케이, x 세제곱 8y 세제곱 8yz의 세제곱이 12xyz를 만족시킬 때 이 값을 구하라고 했었죠, 우리 친구. 그럼 그 전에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x 세제곱 y 세제곱이지. 근데 8이 뭐의 세제곱이지? 2의 세제곱이지. 이 8이 그냥 주어진 게 아닐 거 아니야. 그래, 이게 딱 보여야 돼. 한번 식을 이쁘게 정리해볼게. 이게 딱 보였어야 돼. 안 보여요? 그러면 더 연습하세요. 보세요. x의 세제곱, 그렇죠? 이놈은 2y의 세제곱, 2의 세제곱이 8이니까. 그 다음에 2z의 세제곱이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 이게 12xyz와 같다. 잘 봐봐, 우리 친구. 오케이? 그럼 이거 무슨 공식 생각나? 생각나야죠? 이거. 뭐야, 우리 친구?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공식. 기억나요? A 플러스 B 플러스 C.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 너무 많이 빼었다. 더하기 3 ABC. 이거 기억나야 돼. 이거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A가 뭡니까? X죠. A 더하기 B가 2Y, B 더하기 C가 2Z에, 오케이? 그 다음에 A 제곱이죠. X의 제곱, 그 다음에 B의 제곱 4y의 제곱, C의 제곱 4z의 제곱. 됐습니까? 마이너스 AB 2xy 마이너스 BC 4yz, 그 다음에 마이너스 CA, 그래서 마이너스 2ZX. 됐나요, 우리 친구? 이거 지울게요. 그 다음에 플러스 3 곱하기, 그렇죠? 3 곱하기 ABC니까 3, 4, 12가 되겠네. 4XYZ니까 3, 4, 12, XYZ가 되겠다. 됐습니까, 우리 친구? 이게 됐나, 우리 친구? 이제 이놈이 누구랑 같다 했어? 12XYZ와 같다고 했지. 그래, 안 그래? 이놈이 이거잖아. 그랬지, 우리 친구? 이놈이 이놈과 같다. 어머나, 없어지죠, 우리 친구? 그래, 안 그래? 그럼 또 적어야 되겠네. 빨리 적을게요. 2y 플러스 2z 꼼꼼하게 x제곱 플러스 4y z 4z의 제곱 마이너스 2xy 마이너스 4yz 마이너스 2zx는 0이 되지. 0이 되니까 0이 되니까 이놈이 0이거나 이놈이 0이어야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런데 이놈이 0이 될 수 있어 없어? 없죠. 세 양의 실수니까. 양의 실수끼리 더하면 양의 실수, 양수가 나오지. 그래 안 그래 친구? 됐습니까? 됐나요? 그러면 이놈이 0이 돼야 되겠네. 그렇지. 그럼 이거 변형 알죠? 0이 되면 이거 변형 알지? 이거 0이 되면 이거 변형하는 거 알죠? 선생님 뭐라 했어? 이게 0 또는 이게 0이면 곱셈공식의 변형 했죠, 친구? 어떻게 했어? 2분의 1 MB의 제곱 플러스 B마 C의 제곱 플러스 C마 A의 제곱. 그래서 이게 0이니까 A, B, C 셋 다 같다. 나와야지. 나와야죠. 그래서 A가 뭔데? A가 뭔데? X. 그렇죠? Y가 뭔데? 2Y. Z가 뭔데? 2Z. 아니면 C가 뭔데? 2Z. 됐습니까? 이게 나왔어야 돼. 됐나? 이게 포인트였네. 이게 나왔어야 돼. X는 2Y와 2Z가 같다. 그러니까 많이 풀어보신 분은 이 과정 없이 바로 나옵니다. 오케이? 그러면 뭘 구하라고 했어 우리 친구? 문제는 XY. 오케이? 4Z 해볼까? 문제는 XY분의 4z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에 2ZX 2XZ 똑같네. YZ의 3x의 제곱이지. 그래 안 그래? 다 통일시켜버릴까 우리 친구? 뭘로 통일시킬까? X는 2y지 그렇지? 2Z는 2y고 그렇죠? 그럼 뭘로 통일시킬까? 이게 2Z의 제곱이지. 이게 2Z의 제곱이니까 2Z의 제곱이지. 2Z는 이제 X제곱이 되겠지. 그래 안 그래 친구? Y로 할까 Y로? 그러면 이게 2Z가 2Y니까 오케이? 그러면 4y의 제곱, 오케이? 4y의 제곱. 여기는 X 대신 2y 되면 2y의 제곱. 한 문자로 다 해결할게. YZ, Y제곱. 2z가 2y고 x도 2y니까 4y 제곱. 그렇죠? 그 다음에 x가 2y니까 2y 제곱은 4y 제곱이지. 그럼 3, 4, 12. 12y 제곱. Y, Y, Z. 그럼 Z가 바로 Y잖아. Y 제곱. 그럼 약분되죠? 2고 여기는 4고 여기는 12니까 18이 되겠네 우리 친구. 됐나? 한 문자로 정리해주면 되죠?
그래서 이게 포인트였어, 우리 친구. 그래서 y에 대한 식으로 한 문자로 정리하면 약분되니까, 오케이? 왜냐하면 y, y, y 동시에 있잖아. 그럼 다 y에 관한 식으로 하면 y의 문자가 소거되니까 상수 값이 나오겠죠. 됐습니까? 답은 18이 되겠습니다. 원래 이 과정 생략하고 바로 나왔어야 돼. 한 번 더 연습한 겁니다. 예.